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일월 사일 목포판장 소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백미 파조기 사진이고요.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 이렇게 싱싱하고 좋은 파조기를 경매받고 있습니다. 백육십 미 파지입니다. 저희가 경매받고 있는 생물 파조기는 받는 분들이 더 많이 만족을 많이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칠십오 미 사이즈고요. 왼쪽에는 백 미 사이즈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물량이 두 배 정도 더 나온 상태고요. 또한 물 또한 엄청나게 많이 좋습니다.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살도 더 단단해지고 있고 특히 겨울철에 먹는 조기는 엄청나게 부드럽기 때문에 더욱더 맛도 좋습니다. 이렇게 어제보다 물량이 두 배 정도 느는 것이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백 미, 백이십 미, 백육십 미 정품을 경매받았고요. 파조기는 백 미 파조기, 백사십 미 파조기를 받았습니다. 백사십 미 문의가 되게 많았는데요. 오늘 저희가 꼭 백사십 미 파조기도 경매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입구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마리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어제보다 마리갈치 모습이 더 많이 보이, 나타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또한 어제만큼 목포 먹갈치 물이 되게 좋은 편이고요. 오늘 판장의 특징은 이렇게 병어의 모습이 굉장히 모습이 많이 나, 나왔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제보다 병어의 물량이 두 배 정도 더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은 거의 흔치 않는데 오늘 판장의 모습은 목포 생물 참조기, 병어, 먹갈치 등이 물량이 많이 나왔고요. 또한 중하새우도 어제만큼 물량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중하새우는 활용도가 높은 새우 중에 하나입니다. 된장국에도 넣어도 되고요. 하나하나씩 까서 그 해물 전에 이렇게 넣으면 엄청나게 맛있는 중하새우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많이 좋아합니다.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마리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두띠 사이즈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목포 먹갈치 잡아들이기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갑오징어 모습이 보이고 있고 뒤로는 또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군데군데 갑오징어의 물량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저희는 내일 경매를 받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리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화면은 안강망 배에서 나온 오십오 밀리미터, 칠십오 밀리미터 왕특대 사이즈입니다. 지금 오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는 칠십오 밀리미터 비해서 엄청나게 큰 것을 눈으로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 오십오 밀리미터를 경매 받으려고 했지만 저도 놓쳤습니다. 안타깝게도. 제 손바닥보다 더 큰 게 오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란 걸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왼쪽으로는 칠십오 밀리미터 보이고 있고 지금 왼쪽으로는 백 밀리미터 사이즈 모습이 있고 뒤로는 칠석 사이즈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안강망 배에서 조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이렇게 큰 씨알들이 많이 나온 걸, 나온 걸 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목포판장 입구에서 찍은 화면입니다. 항상 보시는 거와 같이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같이 목포 먹갈치가 어제보다 더 많이 나온 상태고요. 이렇게 마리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목포 먹갈치, 병어, 참조기 등이 많이 입판된 상황이고요. 중화새우도 어, 그 어느 때보다 많이 나온 걸 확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리갈, 목포 먹갈치 중사이즈고요. 뒤로는 마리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그 뒤로는 중화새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도 오늘 오미 특대 먹갈치를 경매받았습니다. 저희 또한 중화새우 또한 경매를 받았고요. 뒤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병어가 오늘 유난히 많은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